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댓글도 남겨주시면 꾹꾹.
8월 30일 토요일 춘천 마라톤 D-57일입니다. 폭우가 한바탕 쏟아져서 트랙이 비로 흠뻑 다 젖었어요. 오늘은 팀 훈련으로 1000m, 200m 인터벌 10세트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1000m를 달리는 기준 페이스는 마라톤 페이스보다 20초 빠르게 달리면 됩니다. 저는 춘천 마라톤에서 3시간 19분이 목표이기 때문에 평균 페이스를 4분 40초 정도로 가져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훈련의 제 페이스는 1000m는 4분 20초, 200m 회복은 90초. 이렇게 총 10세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최근에 인터벌, 지속주, 빌드업 훈련 등등 계속 실패만 거듭하다 보니 자신감은 떨어져 있었지만 이번만은 꼭 성공해보고 싶어서 마음을 단단히 먹고 나왔습니다.
자, 오늘은 1000 인터벌, 1000 인터벌 몇 개지? 10개인가?
10개입니다.
10개. 아, 420 페이스로. 자, 우리도 출발할게요.
네.
시작!
오늘 훈련 참가자 중에 저와 비슷한 목표를 가진 분이 거의 없어서 친구와 둘이서 했어요.
두 바퀴 반 돌고 200m 회복.
함께 훈련하는 친구는 JTBC 마라톤이 첫 풀이 될 예정인데 3시간 30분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첫 바퀴 102초, 103초, 200m, 1km 끝났고 200m 회복 90초.
더 타이트하게 가져가고 싶으면 회복 시간을 조금 더 줄이셔도 됩니다.
2, 1, 출발! 두 번째 세트.
비가 온 뒤였는데 기온이 28도, 습도가 무려 94%였어요. 정말 땀이 미친 듯이 흘러내렸습니다.
자, 100m 24초. 좀 빨랐다. 1레인 가도 되겠다.
회복 시간에는 2레인으로 빠지는데 지금은 뒤에 주자들이 없어서 그냥 1레인에서 회복까지 했습니다.
자, 2세트 거의 끝나갑니다. 3세트 시작. 103초.
세 번째 세트 1000m까지 <laughs> 마쳤고요. 이제 회복은 90초 200m. 비가 많이 와서 그렇게 뛰기 좋은 환경은 아닌데 그래도 다행히 지금 비가 그쳐서 뛸만 합니다. 4세트 시작.
A그룹은 서브 3를 목표로 하시는 분들인데 현재 400 페이스로 달리고 있습니다. 확실히 속도와 리듬감이 다릅니다.
4세트 1000m까지 마무리.
세트가 끝날 때마다 얼굴이 조금씩 일그러집니다.
회복. 5세트 출발. 102초. 회복. 자, 5세트.
이제 겨우 절반 끝났는데 호흡이 많이 거칠어졌어요.
고생했어.
고생했습니다. 전 가다가 시조 뒤에 붙을게요.
네. 전 5세트 남았습니다. 끝까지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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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훈련하던 친구는 5세트까지만 한다고 해서 6세트부터는 이제 혼자 진행합니다.
3, 2, 1, 출발! 6세트 끝났습니다.
얼굴이 마구마구 일그러지네요. A그룹 먼저 보내고
너 출발! 저 출발! 7세트 끝! 아, 죽겠다.
힘든 구간이었지만 여기서부터는 진짜 멘탈이 중요해요.
빨리 회복해야 돼. 숨이 안 들어오네. 2, 1, 출발! 자, 8세트 갑니다. 8세트 끝. 네. 호흡이 안 들어오네. 호흡이 안 들어와.
2개 남았습니다.
진짜 힘들었는데 2개 남았다고 생각하니 지금까지 버틴 것이 아까워서라도 포기 못하겠더라고요.
자, 9세트 시작. 화이팅! 마지막 한 세트 남았습니다. 네, 지금까지 9세트 잘 버틴 게 이 마지막 한 세트를 위한 거니까 끝까지 끝까지 성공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너무 힘들다. 마지막 10세트 가자. 3, 2, 출발! 자, 100m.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성공했습니다. 마지막 회복까지 완벽하게 끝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잘 버텼다. 잘 버텼어, 잘 버텼어. 칭찬해, 칭찬해, 칭찬해.
이게 뭐라고 <laughs> 이렇게 큰 성취감을 느끼는 걸까요?
최근에 계속 실패만 해가지고 의기소침해 있었는데 오늘은 진짜 성공하겠다고 마음가짐을 단단히 하고 나왔고, 진짜 위기가 몇 번 있었는데 잘 마무리했습니다. 기쁘다. 죽겠다. 오늘 10개 다 성공했습니다. 토 나와, 토 나와. 잘했다. 완벽한 10세트 마무리.
이렇게 성공하는 경험이 자신감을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부터는 이런 성공의 경험을 계속해서 쌓아가 보려고 합니다.